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매우 매우 충격적이고 너무 슬프고 비통한 뉴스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최대한 짧게 찍어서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공유하기 용이하도록 제가 간단하게 핵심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 말미에 해당 부분을 원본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 묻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지방자치단체 선거, 이천이십사 년 총선 그 과정에서 중국인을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개표 사무원으로 채용한 사실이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김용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한 명이 있었습니다. 중국인 국적자가 한 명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들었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가장 고결하게 지켜져야 되는 국민주권 시대, 국민주권 사회 시스템에서 가장 고결하고 안전하게 지켜져야 되는 우리 대한민국의 선거 시스템에 중국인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중국인 뒤엔 누가 있죠? 당연히 중국 공산당이 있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주권을 행사하는 가장 중요한 일정과 그 일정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개표 사무원으로 왜 중국인을 뽑습니까? 그런데 이게 이제 루머가 아니라 극단적인 극우들이 호소하는 내용이 아니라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이 인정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무총장이 이런 질문을 이미 예상을 했겠죠. 그래서 뭐라고 사족을 붙이냐? 나머지는 없다. 이십이 대 국선에서는 아예 관리 지침에서 아예 중국인을 위촉할 수 없도록 만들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 변호인 측이 뭐라고 얘기하냐? 증인은, 그러니까 선관위 사무총장은 당신이 사무총장으로 오고 난 다음에는 중국 외국인 국적을 가진 사람은 개표 사무원으로 올 수 없도록 만들어놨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그 전에는, 그러니까 너가 오기 전 선관위는 아예 그런 규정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다른 국적을 가진 사람들도 개표원으로 올 수 있었고요. 그쵸? 물어봐요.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이나 뉴스를 통해서 보는 선관위 사무총장은 도중에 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보냐? 중국인 있었다고 일단 인정했죠? 그러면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 너가 오기 전에는 아예 그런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국적, 실질적으로 중국이죠. 중국인이 개표 사무원으로 올 수 있었지? 라고 물었는데 이 사무총장이 뭐라고 하냐? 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면 아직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뭐 한 명 있을 수도 있지, 우리 식당에서도 조선족 많잖아, 화교 많잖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보십시오. 윤 대통령 변호인 측이 뭐라고 하냐? 그 다음에 지금 한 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은평구에서 한 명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건 전국을 다 통계를 낸 게 아니고 은평구의 한 개. 그러니까 사무총장이 말을 자르면서 네, 다 맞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은평구에 중국인이 개표사무소 한 명 있었고 그러면 전국 단위에서 중국인이 몇 명 있었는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윤 대통령 변호인 측이 뭐라고 했냐? 그러면 전국 단위로 중국인들이 몇 명 왔는지 통계를 관리한 게 있냐? 라고 하니까 선관위 사무총장이 뭐라고 했냐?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민주당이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입니다. 문재인이 만든 대한민국, 이재명이 완성시키려고 하는 중국의 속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공산주의 사회로 만들려고 하는 지금 이 민주당이 만들려고 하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여러분들이 목도하게 된 겁니다. 우리나라 선거 개표소 사무직원이 왜 중국인입니까? 그리고 한 명이 있었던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변호인 측이 다시 찔러서 물어보니까 은평구에 한 명이고 다른 데서는 몇 명이 있는지도 알 수 없다고, 그런 통계가 있냐고 알 수 없다고. 이게 사무총장 입에서 나올 말입니까? 부정선거, 즉 당락을 바꾸는 조작이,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결정적 증거가 있느냐, 이것에 대해서는 부정선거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높은 검증의 수준을 올려놓으신 분이 있고 또 심증적인 확신을 갖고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싸우자는 게 아니라 윤 대통령께서 담화문에서 말씀하신 바로 그 톤으로 우리가 상황을 지켜봐야 합니다. 선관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들여보자는 게 문제냐. 우리가 이 톤으로 갔을 때 오늘 하나 팩트가 나왔습니다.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여러분 멀지도 않습니다. 팬데믹 시즌 때 문재인 정권 때 총선한 거 기억나시죠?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대통령 선거했을 때 기억나시죠? 그때 개표사무소에 중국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민주당이 만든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아직도 눈을 못 뜨십니까? 아직도 이게 가짜뉴스입니까? 그럼 병입니다. 왜? 선관위 사무총장이 헌법재판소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중국인 있다고. 이제 우리는 민주공안당, 민주공산당이 만든 유리 감옥에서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뒤집어야 되는 일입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발동하셨을 때 전쟁에 준하는 상황이라 인식하시고 계엄령을 발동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전쟁에 준하는 상황이 아니라 총성 없는 전쟁 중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계엄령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자기 희생적 정치 카드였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해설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 영상 말미에 붙여드리는 원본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에 잠기실 것 같습니다. 이것은 좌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국운이 걸린 문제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스템 안에서의 왼쪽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유민주주의 테두리 밖에 있는 왼쪽은 우리가 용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잘 구분하십시오. 그리고 현재 문재인과 이재명의 민주당이 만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용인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에서부터 전복하고 있는 국가 전복 세력일 수 있습니다. 눈을 똑바로 뜨고 여러분 앞으로 영상을 꾸준히 잘 지켜봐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런 뒤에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더더욱 문제가 되는 겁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지방자치단체 선거, 이천이십사 년 총선 그 과정에서 중국인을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개표 사무원으로 채용한 사실이 있죠.
한 명이 중국 국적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없고 이십이 대 국선에서는 아예 관리 지침에서 아예 그 위촉을 할 수 없도록 만들었어요.
그거는, 그거는 증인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중국 국, 외국인 국적을 가진 자는 개표 사무원으로 올 수 없다고 만들어놨지만 그전에는 그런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어, 다른 국적을 가진 사람도 개표 사무원으로 올 수 있었고, 그죠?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한 명이라고 말씀, 은평구에서 한 명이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전국을 다 통계를 낸 게 아니고 은평구에 한 개 나온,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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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예.
전국 통계는 지금 통계에서 관리한 게 있습니까?
네. 그거 예.
전국 통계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그 투개표 종사원의 국적을, 그 국적에 관한 자료를 받은 적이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